통합진보당 대변인 김재연입니다. 또다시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오늘 새벽 전남 장성의 한 요양병원에서 화재로 21분이 숨지고 7분이 병원으로 실려가셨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진상이 더욱 밝혀져야 알 수 있겠지만 환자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직원 수 때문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거동조차 어려운 환자가 태반인 요양병원에서 근무 직원이 부족했다는 것은 치명적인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최근 병원 자체 점검과 지자체 안전점검에서 모두 이상 없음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스프링클러조차 설치되어 있지 않았던 이 건물에서 안전점검이 제대로 되긴 한 것인지도 철저히 조사해야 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사고의 진상을 명백히 규명하는 한편 사고 수습에 조금의 미진함도 없도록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통합진보당도 힘을 모으기 위해 현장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노년의 부모님을 편히 모시고자 했던 유가족들의 상심을 어찌 다 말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전합니다. 부상당하신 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